예쁜 척하고 카메라 앞에서 그에 대한 이해 없는 거를 잘 이끌어내는 게 감독의 몫이 아닐까?
감독, 작가님이시라서 이제 감독에 대한 걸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제가 뭐 작가 후배는 잘 아니잖아요.
오, 내가 모르네.
에, 사실 감독이
그래, 내가 감독 일을 잘 모르네, 작가라서.
사실 감독이 캐스팅 권한으로 현장에서 컨트롤도 좀 하며 힘도 좀 주며, 아니 현장에서 일하는 감독이 배우한테 애정이 안 생기고 통제가 안 되면 안 되지 않을까요?
연우 씨 너무 자기 말만 하고 얘기 들어주지도 않고.
들어드렸는데 그냥 장미 씨 너무 좋다고, 제가 작가님 작품 너무 잘 재밌게 했어가지고.
언제 들어줬어?
지금?
나랑 뭐 한번 해보자는 거야?
아니요. 그건 아니고 저는 제 의견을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리고
진짜. 아휴, 세상이 너무 좋아진 것 같아. 응? 이렇게 어린 감독이 와가지고 나한테 와가지고 이래라 저래라 얘기도 하고.
저희 내일 다시 이야기할까요?